2022년 8월 18일 오전 1시 37분. 이거는 8월 17일 수요일 일기 영상. 수요일, 와, 정신없었다 진짜. 오전에는 뭐 평안 그 뭐 하수 샘플링 갔다가 이거를 또 보건환경연구원에 또 전달해 드리고, 또 돌아와서는 또 무인 택배로 또 샘플이 와가지고 그것도 정리를 하고, 또 그거 끝나자마자 잠깐 방에 돌아와서 한 10분 정도 <laughs> 누워 있다가 돌아와가지고는 이제 8시, 7시, 8시까지 그걸 했지. 그 뭐냐, 7시에서 8시? 뭐까지 그 뭐냐, 마우스 해부 실험 도와줬었지. 도와주면서 나는 이제 중간중간에 그 식물 추출물 centrifuge를 막 돌렸었고, 그거 돌리고 나서는 그 뭐 중간중간에 겁나 뭐 자주 했다. 뭐 서류 처리할 것도 있었고, 뭐 마우스 사료 실험구 무게 측정을 해가지고 또 보고도 드리고 답변도 받고, 그리고 오늘 수강 신청 기간 첫날인데, 금요일까지 첫날인데 뭐 간단하게 뭐 할지 뭐 이런 것들 정해봤다. 정하지는 않았다. 그러고 나서 오송역에 잠깐 갔다가 돌아와서 서브컬처하고 연구노트 작성하고 이렇게 돌아왔었다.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까지 밥 먹고 좀 쉬다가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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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 이거 끝나면 영어 말하기 연습할 거 이미 다 골라놨고, 하고 나서 스트레칭 잠깐 하고 씻고 이렇게 잠을 잘 생각이다. 내일도 마우스 실험도 있고 또 뭐 교수님께서 주사 실험 할 것도 찾아보라고 이제 해보라고 해가지고 내일 또 하고 보고를 드려야 되고, 또 뭐 수강 신청 스케줄 완전히 확정도 짓고, 또 마우스 관리하는 스케줄도 좀 확정을 시켜야 되고, 수강 신청 내일 마무리를 하려고 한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식물 추출물 centrifuge도 돌려야 되고 할 생각이다 내일은. 아, 오늘 진짜 지쳤다. 그리고 오면서 가면서 고양이들 물 혹은 사료들 다 챙겨줬었고, 그랬다. 그래서 모지란 지금 거의 떨어졌는데 사료를 하나 시켜야 되는데 또 그새 또 올랐더라. 2,000원인가. 그래가지고 또 찾아보니까 한 평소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싸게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주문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한다. 아, 지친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합시다. 아, 여기는 여전히 붓다. 부었다. 2022년 8월 18일 오전 1시 40분. 이거는 8월 17일 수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